안녕하세요. 장대은 독서대학의 장대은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트리비움 생각 발상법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생각을 이야기할 때 쓰는 말들이 있습니다. 생각을 한다, 생각이 된다. 우리가 생각을 한다와 생각이 된다라는 말을 잘 생각해 보면 생각의 그 기원, 어떤 그 생각이 어디로부터 오는지에 대해 우리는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부모가 자녀에게, 그리고 교사가 학생에게 이야기하죠. 생각 좀 해보라고. 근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생각을 하려고 할 때 우리는 한계에 부딪히게 됩니다. 아무리 생각을 해도 생각이 나지를 않습니다. 근데 길을 걷다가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생각이 났어요. 생각을 해서가 아니라 그냥 생각이 난 겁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나도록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을 하기 위해서는 생각이 나도록 하는 그 프로세스에 대해서 고민해야 됩니다. 그리고 생각을 하려고 의자에 앉아서, 책상에 앉아서, 때로는 펜대를 굴리면서 아무리 컴퓨터 자판 앞에 섰을지라도 생각을 하려고 할 때 그 생각이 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생각은 그렇게 발생되지 않습니다. 생각이 나는 프로세스를 내가 직접 내 삶에 적용할 때 생각은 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앞에 있는 책들은 중고 알라딘에서 온라인에서 구매한 책들입니다. 지금 여기 있는 이 책 아직 다 그 배송이 되지 않았거든요. 몇 박스 정도 더 도착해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 한 3일 전쯤에 425권 정도의 책을 주문했습니다. 중고 알라딘이에요. 그런데 그 400권이 넘는 책을 얼마에 구입한지 아십니까? 39만 원 들었습니다. 아니, 한 권에 1,000원씩 해도 그 가격이 나오지 않는데 어떻게 그렇게 구입했냐? 예, 최고 가격은 2,000원 정도 된 것 같고요. 최저 가격은 100원입니다. 100원짜리 책, 200원짜리, 300원짜리, 400원짜리, 뭐 430원짜리. 아니, 그런 책이 어디 있냐? 중고 알라딘에 들어가셔서 검색을 최저가로 한번 해보십시오. 그럼 100원짜리 책부터 뜹니다. 근데 그 100원짜리 책이 아주 쓰잘데기 없는 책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때로는 10년 전, 때로는 5년 전, 때로는 뭐 한 12, 3년 전 책입니다. 이 책을 살 때 특별히 출판사를 좀 유념하면서 구입을 했습니다. 내가 예전이라고 한다면 사지 않았을 책들, 그러나 그 책의 저자나 그 책의 출판사나 때로는 그 책의 어떠한 그 키워드, 제목을 통해서나 목차를 통해서 이 정도 책이라고 한다면 내가 100원과 아니면 1000원과 2000원 정도는 투자할 만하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이라고 한다면 내용을 뭐 크게 살펴보지 않고 구입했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지금 여기에 있는 책들은 저의 생각을 돕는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2018년도 10월달 십진물리 독서법을 청림출판사에서 출간한 이후에 2019년 2월 평단에서 트리비움 일상수업, 비즈니스 북스에서 4월달에 새벽에 읽는 유대인 인생 특강을 출간하고 나서 지금까지 지금 완전 원고를 두 권을 출판사에 넘겼습니다. 아주 좋은 출판사들입니다. 그리고 지난 주간에 한 곳과 8월 달까지 원고를 넘기기로 계약서에 사인을 했고요. 돌아오는 화요일 다른 출판사와 또 책 계약을 하기로 서로 합의가 됐습니다. 그러면 그 책들이 모두 나오기까지 연말 10월 달까지 제가 24개월 동안 출간하게 되는 책은 7권입니다. 그 7권의 책이 모두 똑같은 이야기를 담은 것이 아니라 각자 특색이 있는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제가 하루에 10시간 이상씩 책상에 앉아서 글을 쓰기는 합니다만 그냥 내가 책상에 오래 앉아 있다고 해서 그 글들이 써지는 건 아니잖아요. 제가 여러 가지 그 생각을 하고 그리고 생각이 나도록 하는 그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는데 바로 이렇게 새로운 책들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저는 글을 쓰다가 동일한 어떤 그 시기에 한 권의 책만 쓰지 않고요. 한 대여섯 권의 책, 2022년도까지 쓸 책의 기획들을 함께 살피면서 집중이 안 되고 생각이 안 되면요, 다른 주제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그 주제에 대해서 또 생각이 막히면 또 다른 주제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그 주제를 좀 더 깊이 파야 되는데 시간이 지금 부족하다고 한다면요, 지금 이 뒤에 보이는 여러 가지 책들이 있죠. 지금 저희 도서관에 13,000여 권 정도의 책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결혼할 때 5,000권의 책을 갖고 있었고요. 그리고 한 1,500권, 그리고 1,500권 두 곳에 도서관을 분가를 했고, 그리고 폐기한 책도 3,000권이 넘으니까 폐기한 책까지 합친다고 한다면 거의 한 19,000권, 18,000권 정도의 책, 제가 결혼하고 나서 12,000권 정도의 책이 증가가 됐습니다. 그럼 그 책을 모두 제가 봤을까요? 아닙니다. 보지 못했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보지 못했어요. 무엇을요? 내용을요. 그러나 다 보았습니다. 뭘 봤냐면 책의 제목과 책의 목차와 그리고 책의 앞표지와 뒷표지와 그리고 책 한 권당 적어도 한 꼭지 정도씩은 다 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책의 제목과 목차와 한 꼭지 본 책을 그것으로 끝내느냐? 그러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이 안 날 때, 글이 안 써질 때 그냥 저는 도서관을 쭉 다니면서 그냥 책들을 표지를 봅니다. 그리고 책의 목차를 살핍니다.
내가 역사의 분야에 대한 책을 쓰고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역사책만 봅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자연과학 쪽으로 가서 책을 살핍니다. 저 뒤쪽에 있는 사회과학 쪽으로 가서 책을 살핍니다. 어떨 때는요, 책 제목만 봐도 생각이 날 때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기존에 하고 있던 방향성의 어떤 그 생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거기에 관심을 갖고 거기에 집중하고 있으면요, 전혀 다른 분야에서 나에게 주어진 환경과 어떤 키워드와 문장과 때로는 그 이미지가 나로 하여금 내가 지금 집중하고 있는 분야에 한 번도 해보지 못한 생각을 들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이라고 하는 것을 잘 하기 위해서는 이것을 잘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훌륭한 지식을 뛰어난 방법으로 기존 지식과 연결 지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앞에 훌륭한 지식이라고 하는 것을 수용해야 되는데 지식이 아니어도 됩니다. 훌륭한 어휘를, 훌륭한 문장을 내 기존 지식과 연결시킬 때 생각이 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밖에서 키워드가 들어와야 됩니다. 새로운 어휘를 수용해야 되고요. 새로운 문장을 수용해야 하고요. 그리고 새로운 글의 구조를 내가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내 안에 들어올 때 내가 갖고 있던 기존 지식과 부딪히면서 창의적인 생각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창의적인 생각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기존의 지식과 때로는 전혀 다른 분야의 키워드와 그 내용들과 구조가 만날 때 발생되는 것입니다. 내가 자연과학 분야에 있는데 자연과학의 책들만 읽습니까? 거기서 창의적인 생각이 나오기 쉽지 않습니다. 그가 공학자인데 예술가들의 책을 보다 보면 공학자로서는 할 수 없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요? 생각이 드니까. 그 생각이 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생각하시려거든 생각이 드는, 생각이 나는 구조를 만드십시오. 제가 한번 이 책은 일단 쭉 펼쳐보고 어떻게 제가 그 생각을 나게 만드는지 그리고 생각이 들도록 하는지 잠시 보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여기에 있는 책들을 일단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있는 책을 한번 셈해보니까 현재 364권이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오지 않은 책이 60여 권 정도가 있는 거죠. 제가 이 책을 얼마 주고 구입했다고요? 바로 39만 원인가 아마 그 정도 돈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39만 원 정도에 420여 권 정도를 구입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 책을 십진분류 000 총류로부터 900 역사로까지 한번 분류해 보겠습니다. 364권을 십진분류에 따라 정리해 보니까 이렇게 정리가 됐네요. 지금 이쪽 300 사회과학 쪽의 책이 가장 많이 있죠. 저쪽으로부터 000 총류, 100 철학, 200 종교, 300 사회과학, 400 자연과학, 500 기술과학, 600 예술, 700 언어, 800 문학책이 좀 더 있고요. 그 다음에 900 역사책이 있습니다. 이렇게 10가지 분류체계를 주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주류 밑에 또 9가지 구성 요소들이 있어서 100가지 분류체계를 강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강목 밑에 또 10가지, 9가지씩 있어서 요목, 1000가지. 그래서 주강목, 1000가지의 분류체계를 갖고 있는 것이 십진분류입니다. 요목 밑에는 세목, 세세목 해가지고 뭐 수만, 수십만의 분류체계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 정보를 드리는 건데요. 첫 번째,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책을 구입할 수 있는가? 중고 알라딘을 이용해라. 최저가 순으로 정렬을 하면 100원으로부터도 책을 구입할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예를 들어서 분당 서현점 온라인 사이트에 접속해서 책을 구입할 때는 무료 배송이 2만원 기준이기 때문에 한 지점당 한 2만원을 좀 초과하는 금액까지 책을 고릅니다. 어떤 곳은 4만원 이상도 고르지만 한 20,300원, 뭐 21,000원. 그래도 한 책은 뭐 거의 20권, 30권 가까이 되는 그런 지점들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구입한 한 420권 정도, 지금 현재 배달된 거는 364권인데 아직 한 60몇 권이 더 남았죠. 이 책을 구입하는데 지금 전국에 한 12개 알라딘 지점에서 구입했고요. 그리고 또 오늘 저녁에 아직 미배송된 책이 올 예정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러한 책들을 통해서 제가 생각을 만들어내는지, 왜 생각을 만들어낸다고 표현했습니까? 지금 나의 경험, 나의 간접 경험, 직접 경험, 나의 수준과 나의 입장에서는 할 수 없는 생각을 하기 위해 제가 선택한 방법이 새로운 책, 때로는 새로운 책의 제목이나 아니면 목차, 그리고 이 책을 잠시 훑어 있는 가운데 저에게 드는 그 생각들, 생각을 하려고 해도 나지 않는 그 생각들, 그 생각을 나게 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새로운 어휘를 수용하라는 것이죠. 트리비움이라는 것이 뭡니까? 수용하고 그리고 이해한 뒤에 논리적으로 재구성하고 그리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문법과 논리와 수사, grammar, logic, rhetoric, 이 체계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다 하는 것이죠. 근데 제가 왜 이렇게 많은 책을 구입해가지고 정독도 하지 않을 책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왜 이러한 책들을 활용해서 생각을 하느냐? 바로 인간이 생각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그 경험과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지 못하는 것이거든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데 이러한 새로운 어휘가 내 안에 들어올 때 이 새로운 어휘, 새로운 문장, 그리고 이 안의 정보들은 나의 기존 지식과 만나는 순간 예전에 들지 않았던 생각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귀중한 창의적인 순간입니다. 무언가를 창조해내는 것은 어디서 나타난다고요? 새로운 지식을 받아들이고 기존의 나의 지식과의 관계 속에서 재구성되는 과정을 통해 생겨나는 것입니다. 이 책 제목은 누가 내 생각을 움직이는가? 일상을 지배하는 교묘한 선택의 함정들. 방금 그 선택은 과연 당신의 생각인가? 여러분, 저는 이 한 구절만으로도 한번 이것에 대해서 나의 한번 생각을 펼쳐볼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방금 그 선택은 과연 당신의 생각인가? 제가 지금 이렇게 420권의 책을 구입해서 나의 들지 않던 생각을 만들어내는 이것에 대한 생각은 저의 생각일까요? 아니면 누군가한테 배운 것일까요? 이것은 뭐 누군가한테 배운 것은 아닙니다. 저의 선택입니다.
그렇지만 이 선택은 어디로부터 왔습니까? 내가 배움의 과정 속에서 새로운 어휘가 들어오면 새로운 생각이 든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배움의 과정 속에 배운 생각입니다. 그것을 저는 이러한 방법으로 지금 오늘 이 시대 문명이 우리에게 가져다준 그런 문명의 이기를 활용하고 이용한 것 뿐입니다. 예전에는 없던, 제가 20대 때만 해도 저 황학동에 그리고 동대문 중고시장에 여행용 가방을 끌고 거의 뭐 일주일에 한 번씩은 찾아갔었거든요. 그래갖고 제가 20대, 26세 이후로부터는, 군대 갔다 온 이후로부터는 한 달에 50만 원 이상씩의 책을 구입했던 것 같습니다. 아르바이트를 하고 그리고 제가 벌어들인 것에 많은 금액을 책을 구입하는 데 썼었습니다. 과시적인 어떤 그런 이유도 있었지만 배움이 굉장히 즐거웠고요. 그리고 그 이후로부터 거의 25년 정도 그러한 습관은 계속 진행되어 왔습니다. 바로 이러한 온라인 서점을 통해서 이렇게 책을 구입할 수 있다는 것, 뭐 축복이 아닐 수 없죠. 그럼 제가 산 책이 어떤 책들인지 한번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